안녕하세요. 나의하버드수학시간 저자 정광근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코로나 때문에 모두 애들이 학교를 안 가고 집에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집에 있는데 훨씬 더 힘드네요. 정신도 없고. 예, 그리고 또 온라인 강의도 지금 계속 만들어야 돼서 제가 이 영상 만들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합니다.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약속드린 대로 이차함수의 개념을 우리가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단언컨대 얘기할 수 있는 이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이차함수를 배우기 전 단계에서는 1차 함수죠. 우리가 이 최대값, 최소값을 얘기할 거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2차 방정식은 최초로 이 최적화라는 optimization이라고 하는 이 개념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어진 상태에서 제일 좋은 결과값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질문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제가 제 책에서 이 나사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이 최대값을 아는 것은 혹은 최소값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책에서 설계한 걸 예로 들면 지구로 돌아오는 귀환선의 온도가 아무리 올라가도 이 이상은 올라가지 않는다. 그것을 확실히 수치값을 알게 되면 우리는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가 있죠. 그런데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도저히 알 수 없다. 그러면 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가 없겠죠. 뭐 사람을 돌아오는 귀환선 안에서 뜨겁게 해가지고 구워서 다 죽게 만들 수도 없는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최대값, 최소값에 대한 질문과 대답은 실제 생활에서도 접하고 뭐 산업 현장이나 연구를 할 때도 늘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느라 많은 분들이 고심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한 내용을 좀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함수는 2차 함수입니다. 2차 함수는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이 상태로는 우리가 어디가 꼭지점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를 꼭지점이 알 수 있는 형태로 바꿔주는데 그것이 이 형태입니다. 앞서 영상에도 잠깐 소개했지만 이때는 완전 제곱이라는 개념이 필요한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의 제곱을 한번 펼쳐볼까요? 앞서 우리 다항식 단원에서 우리가 식을 이렇게 expand하는, 이렇게 늘어서 쭉 풀어 헤치는 과정을 좀 공부해봤는데 그걸 한번 진행을 해보면 이런 형태가 되고요. 밑에 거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x의 계수와 이 남아있는 상수의 관계를 한번 보십시오. 얘는 이제 perfect square죠. 완전 제곱의 형태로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뒤에 상수가 이 6, x의 계수의 반의 제곱인 걸 알 수 있죠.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x 플러스 a를 제곱하면요. 얘는 x 플러스 a를 두 번 곱하는 것과 같고 얘는 x제곱과 ax 플러스 ax 플러스 a 제곱이어서 이 ax가 두 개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뒤에 있는 a 제곱은 이 녀석의 반, 즉 a가 제곱되어져서 상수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완전 제곱의 형태는요, 어떻게 만드시냐면 이 x차항, 뭐 최고차항은 그냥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 얘는 크게 상관이 없죠. 이 x의 계수의 반의 제곱을 가지고 있다면 그 자체가 완전 제곱이고요. 없다고 한다면 그걸 만들어 주는 것이죠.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y는 a 곱하기 x-p의 전체 제곱 플러스 q의 꼴로 고치고 여기서 p, Q가 꼭지점이 돼서 이 최고차항 A의 계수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최대값을 갖느냐 아니면 최소값을 갖느냐 요것을 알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A가 positive가 되면 concave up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형태입니다. 그러다 보면 여기가 이 전체 값 중에서 가장 밑에 있는 값이겠죠. 그래서 A가 0보다 클 때는 이 P, Q라는 포인트가 최소값이 되는데 최소값이라고 하는 것은 Y값을 말합니다. 이 최소값 Q를 만들어내는 X값을 P라고 하고요. 반대로 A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위로 볼록한 형태가 돼서 여기가 P, Q가 되고요. 최대값은 Q라는 값이 됩니다. 자, 요걸 이용해서 어떻게 우리가 실제 응용할 수 있는지 문제들을 가지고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한번 보죠. 스마트 밴드를 생산하는 어느 회사에서는 판매 가격 X만 원과 판매 수익 Y만 원 사이에 Y는 마이너스 20x제곱 플러스 160x인 관계가 성립한다고 한다. 판매 가격을 2만 원 이상 5만 원 이하로 했을 때 판매 수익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죠. 요걸 X축이라고요. 요걸 Y축이라고 하는데 이 X축이 뭡니까? 예, 판매 가격입니다. 판매 가격. 그리고 Y는 수익입니다. 요 가격으로 스마트 밴드를 팔았을 때 이 회사가 전체 얻을 수 있는 판매 수익이 Y값이죠. 그리고 이 형태 Y는 마이너스 20x제곱 플러스 160x라는 녀석은요. 그냥 바로 한 방에 factoring이 되죠. 보이십니까? 그래서 이 x가 0일 때는 당연히 수익이 없습니다. 하나도 돈을 안 받고 그냥 주는데 무슨 수익이 생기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걸 8만 원에 팔으면요. 너무 비싸서 아무도 안 사는 거예요. 그래서 또 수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면 이런 식의 형태가 나오죠. 앞서 제가 이 제 책에서 소개했던 제일 크게 닭장을 만드는 영상에서도 이 개념을 설명해 드렸는데 이 0과 8의 정중앙이 대칭축입니다. 그래서 이 대칭축의 X값에서 꼭지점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것은 이 0과 8의 중점이죠. 네, 두 개의 중점은 평균값하고 같으니까 이렇게 구해서 이 X좌표를 금방 구할 수 있어요. 그러고 나면 어떻게 하면 되죠? 예, 여기다 그냥 집어넣으면 되죠. 4를. 그러면은 마이너스 80에다가 마이너스 4를 곱해서 320. 아, 320만 원이 제일 많이 이 회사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가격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2만 원 이상 5만 원 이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가 이제 2만 원쯤 되겠죠. 중간이니까. 그리고 5만 원은 뭐 요 정도 되겠죠. 예, 요 정도라고 생각해 봅시다. 여긴 4만 원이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 범위 안에서 봐야 됩니다. 4만 원과 5만 원 사이에서. 그러면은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러니까 최대값은 당연히 이 꼭지점일 것이고요. 최소값은 2만 원일 때. 그럼 2만 원이면 어떻게 되죠? 예, 요걸 말하는 거니까요. 마이너스 20 곱하기 2에다가 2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0에다가 마이너스 6이니까 240만 원. 아, 스마트 밴드를 2만 원만 받고 팔면요, 240만 원밖에 못 봅니다. 예, 그래서 4만 원일 때 320만 원을 파는 것이 가장 판매 수익이 높은 것이고, 최소값은 2만 원일 때 240만 원으로 그것이 최소값이 됩니다. 자, 이것은 제가 설명했던 방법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꼭지점을 알 수 있는 식으로 바꿔서 하는 걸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죠. 우리가 이렇게 바꾸실 수 있나요? 예, 맞습니다. 마이너스 20으로 뽑아내면 x제곱 마이너스 8x입니다. 그런 다음 x제곱 마이너스 8x를 완전 제곱하는데 이 8의 반값이 뭡니까? 마이너스 4죠. 근데 그걸 어차피 제곱할 거기 때문에 부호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16이라는 값이 나오죠. 여러분 하나 아셔야 되는데 이 값이 음수면 이건 절대로 완전 제곱이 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제곱은 이 값의 반의 제곱이 상수값이 되어야만 이 전체가 무엇의 퍼펙트 스퀘어가 된다는 거거든요. 완전 제곱이 된다는 거군요. 그러니까 이 상수값이 음수인 경우에는 얘를 완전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여기 갑자기 16을 더했습니다. 이유 없이 값을 식에다가 더하면 값이 변하죠. 그렇지만 여기는 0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0은 언제든지 어떤 값에 더해도 그 값을 변화시키지 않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결합법칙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요거를 묶습니다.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바뀌죠? 예, 이 친구가 x-4의 전체적으로 바뀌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20은 여전히 있고요. 그리고 이 마이너스 20과 뒤에 있는 마이너스 16이 곱해지면 예, 320이라는 값이 나오나요? 예, 그러면 이 식은 딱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바로 앞서 보셨던 a, x-p의 제곱 플러스 q의 형태가 돼가지고요. 아, x값, 즉 스마트밴드의 가격이 4만 원일 때 제일 많이 번다? 320만 원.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죠. 근데 이 문제는 x값을, 즉 판매 가격을 이렇게 제한해 줬어요. 2만 원하고 3만 원이라고 했을 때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이 끝점을 꼭 확인하셔서 어떤 값이 제일 작은 값인지 제일 큰 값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죠. 자, 다음 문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가 10m, 20m인 직각삼각형 모양의 땅의 밑면이 직사각형 모양인 건물을 지으려고 한다. 이 건물의 밑변의 최대 넓이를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집은 반듯하게 짓는 것이 여러 가지 면에서 좋습니다. 건축 비용도 훨씬 줄어들고요. 그리고 면적도 면적이라고 한다면 안에 있는 방이라든지 부엌이라든지 아니면 화장실이라든지 이런 면적을 구할 때도 집의 면적 구조가 반듯한 게 가장 유리합니다. 설계하기도 쉽고요. 하지만 땅은 늘 이렇게 반듯하게 구역되어 있는 것이 아니죠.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각자들이 가지고 있는 땅의 모양들은 이렇게 반듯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내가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생긴 땅에다가 요런 집을 지으려고 해요. 그런데 건평을 뭐 넓게 지으면 지을수록 좋겠죠. 예, 그렇게 해서 이 질문을 하는 거죠. 내가 어떻게 이 밑변의 길이를 어떻게 해야만 이 건물의 넓이를 최대한으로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우리가 수학 문제를 볼 때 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기하학 시간이든 뭐 대수학 시간이든 뭘 배웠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결국은 일종의 공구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도구라고. 그럼 여러분들께서 뭘 만들려고 할 때 뭐 망치도 필요하고 톱도 필요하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건 사실 해결하는 거죠. 어떻게 하면 내가 제일 큰 면적의 집을 지을 수 있을까 하는 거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적화 문제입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해서 삼각형 모양으로 생긴 이 땅에 제일 넓은 건물을 집을 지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는 것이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수학적 도구를 사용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서 보시면 직각삼각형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또 다른 직각삼각형이 보이시나요? 근데 두 개의 이 직각삼각형이 닮음입니다. 이 삼각형과 이 직각삼각형이 닮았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90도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랑 이 친구는 수평이고요. 이 각은 공통각이고, 그리고 이 각은 두 개가 이렇게 같습니다. 보이세요? 그래서 이 큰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을 제가 좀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갛게 생긴 이 큰 삼각형과 이 파란색 삼각형이 지금 닮아 있다는 게 보이시죠? 그 닮음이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닮은 비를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삼각형, 조그마한 삼각형과 아래에 있는 삼각형이 서로 닮았으니까 제가 여기를 x라고 놓고요. 여기를 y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렇습니다. 10대 20은 이 큰 삼각형의 얘와 얘는 지금 여러분들 여기 길이를 아시겠죠? 여기는 10에서 y를 뺀 거죠. 그죠? 예. 그래서 10-y 대 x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x. 하하. 자, 그러면 여기서 20 곱하기 10-y는 10x가 되고요. 여기서 200-20y가 10x가 돼서, 자, 20y는 200-10x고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10이라는 식이 하나가 나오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구하는 건요, x 곱하기 y, 즉 요곳에 제일 큰 넓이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x값 곱하기 y값이 지금 면적이죠, area. 예. 그런데 변수가 두 개이니까 하나로 줄이기 위해서 x와 y 대신에 2분의 1x 플러스 10을 이렇게 여기서 찾아놓은 y값을 여기 치환을 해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되고요. 이걸 지금 굳이 뭐 이런 식으로 쪼개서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빼내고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되나요? 예, 20x가 되나요? 그죠? 예, 이런 식으로 고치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완전 제곱을 이용해 가지고 20의 반이 10이니까 10의 제곱을 더하고 빼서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뭡니까? 예, 그렇죠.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x 마이너스 10의 전체 제곱이고, 그죠? 여기서 50이라고 나오죠.
예, 왜냐하면 얘가 100이고 여기가 100인데 이렇게 해서 얘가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과 이 마이너스 100을 곱해서 플러스로 바뀌면서 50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x가 10일 때 50제곱미터가 가장 큰 넓이가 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거를 굳이 그렇게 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x값이 있고요. 여기가 면적, 넓이인데 변이고 그랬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보이십니까? 이미 이제 인수분해가 돼 있는 경우죠. X가 0일 때 0이고요. X가 얼마일 때? 아, 20일 때 또 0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 중간값이 뭐죠? 그렇죠? 10이죠. 아, 그러니까 여기가 x값이 10일 때 제일 넓은 면적이 나온다는 걸 이미 알 수 있고요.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포물선은 대칭축을 기준으로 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주어진 식에다가 10에다가 그냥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5 플러스 10 되고 10 곱하기 5가 돼서 50. 아, 이게 훨씬 더 빠르네요. 그죠? 그렇지만 이 완전 제곱도 꼭 하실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도 한번 풀어보시고, 또 2차 방정식의 기본 개념, 아, 이 대칭축을 기준으로 대칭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x절편을 알면 대칭축의 x좌표를 구할 수 있고 그 x좌표를 주어진 식에 넣어서 넓이를 바로 구할 수 있다. 한번 이것도 한번 이용해 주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좀 서술형 문제, 조금 어려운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뭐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 ABCD에서 두 점 AB는 X축에 있고 두 점 CD는 2차 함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의 그래프 위에 있다. 이때 직사각형 ABCD의 둘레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이렇게 돼 있죠. 뭐 이것도 아까 뭐 세모 형태의 땅에다가 제일 넓은 집터를 지으려고 한다면 밑변의 길이가 얼마여야 되고 그때 넓이가 얼마냐 하는 질문과 같죠. 땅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다가 또 제일 넓은 건물을 짓고 싶어요. 그러면은 뭐 이런 데가 잔디가 되겠죠. 이 뒤뜰 되겠고 뭐 옆들 되겠고. 아무튼 내가 이렇게 집을 졌는데 얘가 제일 크게 짓고 싶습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돼야만 내가 이 A, B, C, D의 둘레 길이의 최대값을 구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예, 동일한데 자, 요거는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이 함수의 값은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A, B, C, D가 아무것도 나와 있는 게 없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일단 이 점하고 이 점을 한번 아실 수 있죠. 왜냐하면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인데요. 이걸 마이너스 x로 묶으면 이렇게 되나요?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가 0이고 여기가 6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a는 어떤 값을 말하는데요. A를 예를 들어서 t, 0이라고 한번 놓죠. 왜 t, 0이죠? 예, 그렇죠. x축에 있는 값이니까 y는 0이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가 6이라고 했으니까 요 반은 얼마입니까? 예, 반은 3 정도 되겠네요. 그죠? 아, 그러니까 t 값이 0하고 3 사이에 있는 어떤 값이다라고 우리가 정해줄 수가 있겠죠. 그죠? 예. 그러면 b는 얼마일까요? 예, b는 6에서 t를 뺀 겁니다. 보이십니까? 예, 6에서 t를 뺀 것이고요. 그리고 Y값은 여전히 0입니다. X축 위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D를 한번 찾아볼까요? D는 X값은 둘 다 동일하게 얘도 t, 0이고요. 여기도 t입니다. 그런데 Y값은 이 점이 이 포물선 위에 있으니까 이 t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y좌표가 t로 나오겠죠. 아, 예. 그래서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6t 라고 해서 세 점이 다 모두 t에 대한 좌표로 바뀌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A, B, C, D 둘레의 최대값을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이 몽창 다 더해야 되는데 A와 B 그리고 A와 D 이 녀석이 지금 두 개씩 있는 거랑 같은 거죠. 예, 그럼 A, B는 얼마입니까? 예, A, B의 길이는 여기서 요걸 빼는 거니까 예, 얼마입니까? 그렇죠? 6-2t라고 나오나요? 그러면 AD는 얼마입니까? 예, AD는 요 길이를 말하는 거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6t라고 할 수가 있나요? 그렇죠? 여기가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6t고 그러면 요 길이는 여기서 0을 빼는 거니까 이 값 자체일 것이고요. B값은 6-t, 0이니까 6-t에서 큰 것에서 작은 값을 빼면 요 길이가 나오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요거를 두 배 해야 되니까 요 앞에서 2를 곱해줘야 되겠죠. 예, 그러면은 정리해 보면요. 얘는 6-2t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6t 그래서 2가 되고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6인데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지죠. 예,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완전 제곱을 해서 t제곱 마이너스 4t 반은 2니까 2의 제곱이면 4죠. 그리고 마이너스 10이 돼야지 원래식 마이너스 6으로 바뀌니까 이렇게 되는지 아시겠어요? 예, 여기가 마이너스 6인 형태죠. 그리고 요 세 개를 묶어서 완전 제곱으로 바꾸고 결국 마지막에는 이 마이너스 2와 이 마이너스 10을 꼭 곱해줘야 되는데 부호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2 돼서 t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플러스 20 이렇게 나오나요? 아, 예. 그러니까 t가 2일 때 이 사각형의 둘레는 최대 20이라는 값이 나온다. 여기를 2라고 보면요. 여기가 2,0이고 얘는 얼마입니까? 4,0. 그럼 얘는 얼마죠? 예, 2,8 그렇게 됩니까? 예. 그랬을 때 요 전체의 둘레가 20으로 가장 넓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어떻게 영상 잘 보셨습니까? 수학을 왜 배우냐는 질문 속에 뭐 여러 가지 답들이 있습니다. 아주 천재 수학자들, 타고난 천재들은 어떤 질문을 던지고요. 그 질문에 대한 해결을 찾기 위해서 평생 그 문제에 몰두하고 결국 그 한 문제를 찾아내므로 내 인생은 이걸 찾았다라고 얘기하는 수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그 학교에서 우리가 수학을 배우는 궁극의 목적은 모두에게 그런 수학자가 되라고 이 수학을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학교에서는 여러분들이 미래에 어떤 분야에 어떤 관심을 가지고 무엇을 좋아하면서 직업으로 삼을지 모르기 때문에 또 누가 로켓 사이언스를 하는, 그래서 나사에 가서 일하는 그런 엔지니어가 될지 아니면 의사가 될지 아니면 회계사가 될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모든 것들을 가르치고 그래서 대학에 가 전공이 정해졌을 때 그 기초적인 과목들을 그때부터 공부해서 너무 오랜 시간 무엇이 되기 위한 과정을 생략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가급적이면 중요한 것들 위주로 많이 가르칩니다. 수학은 여러 가지 과학과 심리학, 뭐 경제학, 여러 가지 분야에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기초적인 어떤 툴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에게 힘들 수도 있는 이런 과정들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쓸모의 수학, 수학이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다양한 분야에 유용하게 쓰여져서 우리가 원하는 값들을 찾아내는 데 도움을 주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고 느껴가는데 이 최저값, 최소값의 문제는 굉장히 좋은 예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그걸 함께 해봤는데요. 영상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모두 강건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